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회쌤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거꾸로 영상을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인구 이동과 그 의미 그리고 그 유형들에 대해서 공부해 볼 건데요. 바로 넘어갈게요. 첫 번째, 자, 인구 이동이라는 것은 인구가 한 장소에서 다른 지역으로 이동하는 것을 뜻합니다. 다른 장소로 옮겨가는 것이에요. 임계에 있다가 강릉으로 간다, 이것 자체도 인구 이동이라 할 수가 있겠죠. 이 인구 이동에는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는데요. 특히 크게 두 가지로 나눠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배출 요인, 그리고 두 번째 흡입 요인입니다. 배출 아시죠? 배출. 방금 뽕? 미안합니다. 자, 배출한다는 건 나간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인구를 다른 지역으로 밀어내는 요인을 뜻합니다. 뭐 안 좋은 요인이겠죠. 이곳에 있다가 다른 곳으로 간다 이런 뜻이기 때문에 안 좋은 원인들이 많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연재해, 그리고 낮은 임금, 빈곤, 열악한 주거 환경, 이런 안 좋은 요인들로 인해서 밖으로 나가는 것을 배출 요인이라고 하고, 인 요인이라고 하는 것은 인구를 끌어들여서 이곳에 정착하고 머무르게 하는 것 자체를 말합니다. 만약에 배출이 됐다면 다른 데로 옮겨갔겠죠. 그 사람들이 다른 지역으로 갈 때 좋은 곳으로 가는 거겠죠. 그러니까 좋은 곳으로 간다면 보통 높은 임금이 있거나 풍부한 일자리가 있거나 주거 환경이 쾌적하거나 그런 이유를 들 수가 있습니다. 배출 요인과 흡입 요인 이렇게 설명할 수가 있죠. 흡입, 빨아당기는 거 아니야. 여러분 먹는 거 아니야. 아니라고요. 인구 이동의 유형에 대해서 설명을 할 때 크게 세 개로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범위, 두 번째는 동기. 동기는 동기사랑 나란 사랑 여러분 친구가 아닙니다. 동기는 이유입니다. 이유식 아니야. 자, 그 다음에 기간에 따른 분류. 범위는 국내만 있느냐 아니면은 나라와 나라 사이를 잇는 국제적으로 이동이 되느냐 이렇게 나눠 설명할 수 있기 때문에 범위에 따른 분류는 국제이동과 국내 이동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동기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그 중에서는 내가 가려고 갔다, 또는 내가 끌려갔다, 아니면 다른 이유로 갔다, 내가 가고 싶어서 간 건 아니고 다른 이유 때문에 강제적으로 갔다, 이렇게 해서 자발적 이동과 강제적 이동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간에 따른 분류 같은 경우는 일시적 이동과 영구적 이동이 있는데요. 일시적 이동이라는 거는 얼마 전에 이제 추석이었어요. 추석이었을 때 우리가 친척집에 간다, 요거는 가서 뭐 한 달, 두 달, 뭐 1년 이상 있지 않잖아요. 그죠? 뭐 먹는 것 때문이라도 거기 있고 싶겠죠. 학교 나오기 싫어서라도 아니길 바래요. 뿌잉. 그래서 일시적인 이동 이런 것들은 잠깐 갔다가 다시 돌아온 걸 뜻합니다. 그리고 영구적 이동은 내가 여기다 직장을 얻었다, 내가 장기적으로 이쪽에 머물러야겠다, 이렇게 했을 때 영구적으로 이동했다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인구 이동에 대해서 범위를 살펴보면서 그 범위 안에서 동기와 기간에 따른 이동을 같이 살펴볼 건데요. 자, 일단 첫 번째는 국제이동입니다. 국제이동. 나라와 나라 사이의 이동이라는 뜻이죠. 자, 과거에는 국제이동이 어떻게 이루어졌느냐? 대표적인 이유가 신항로 개척이라고 합니다. 신항로 개척. 새로운 항로를 개척했다 이런 얘기인데요. 신항로 개척이라는 것은 유럽에서 신대륙이라고 불리는 장소로 이동을 했다 얘기입니다. 새로 발견했다 이런 뜻입니다.
즉 유럽인들이 신대륙이라고 불리는 아메리카 대륙을 발견한 이후에 벌어진 국제이동을 뜻합니다. 대표적인 거는 신항로 개척 이후에 유럽인들이 직접 이주하기도 했고요. 아메리카로 진출을 했어요, 유럽인들이. 근데 그 넓은 땅에 대토지를 소유하고 그리고 대공장을 소유했을 때 일꾼들이 필요했겠죠. 그건 자기들이 건너간 사람들이 너무 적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두 번째로 아프리카 흑인들을 아메리카로 강제로 이주시켰어요. 말이 강제로 이주시킨 거지 진짜 짐짝 동물 수준은 저리 가라로 사람들을 꽉꽉 채워서 갔다고 그래요. 그냥 누워서 이렇게 갔다 침대가 있는 것도 아니고 옆으로 누워서 아래 위로 지그재그로 이렇게 채워갔다는 거예요. 사람들을 이렇게 채워갔다는 거예요. 그리고 종교의 자유를 위한 영국의 청교도들이 이주하기도 했습니다. 당시에 영국은 카톨릭이라는 천주교에서 벗어나서 영국 국교회라고 하는 자기들만의 교회를 가지고 있었는데요. 당시에 종교개혁이라고 하는 사건을 통해서 신교도들이 생겼습니다. 그 중에 일파가 청교도입니다. 이 청교도들이 영국에서 종교적으로 탄압을 받으니까 바다를 건너서 배를 타고 아메리카 대륙으로 간 겁니다. 자, 두 번째로 경제적 목적으로 동남아로 중국인들이 이주했다는 경우도 있습니다. 요즘에도 싱가포르나 이런 데로 가보면 중국인들이 많이 살고 있어요. 그래서 화교들이라 그러죠. 자, 이분들이 동남아시아로 이주한 경우도 있습니다. 자, 오늘날에는요, 좀 양상이 좀 달라요. 경제적으로 이동했던 경우도 있고 정치적으로 이동하는 경우도 꽤 있어요. 경제로 이동할 때는 배출 요인과 흡입 요인을 좀 생각해 봐야 될 필요가 있는데, 배출 요인은 내가 사는 곳이 좀 별로 안 좋다, 경제적으로 좀 낙후되어 있다. 그리고 흡입 요인은 경제적으로 발전되어 있는 곳, 풍부한 일자리가 있는 곳, 임금이 좋은 곳, 주거 공간이 쾌적한 곳으로 이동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주로 아시아, 아프리카, 라틴 아메리카, 라틴 아메리카는 진짜 중남미, 브라질, 우리 메시의 고향 아르헨티나, 그죠? 멕시코, Señorita. 그래서 이런 지역에 살고 있었던 개발도상국의 사람들이 선진국이라고 불리는 영국, 프랑스, 독일, 뭐 스페인, 이탈리아 이렇게 불리는 서부 유럽으로 진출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캐나다, 자, 그리고 아메리카, 앵글로 아메리카, 요즘 말로는 북미를 뜻해요. 미국과 캐나다, 자, 등지의 선진국으로 이동하는 경우도 꽤 있습니다. 자, 그리고 몇 년 전부터 뉴스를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민족적으로 전쟁이 있어서 탄압을 받거나 내전이 있거나 분쟁이 있는 사람들이 정치적으로 망명을 가거나 정치적으로 도망을 가거나 피난을 가는 경우가 있어요. 몇 년 전에도, 요즘에도 현재 진행형이죠. 중동이나 아프리카의 난민들이 전쟁과 탄압과 내전으로 인해서 유럽으로 건너가거나 아니면 인근 국가로 건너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치적 이동 중에 이런 부분은 자발적인 이동이라기보다는 좀 강제적인 이동 더 맞는 것 같아요. 자, 국내 이동입니다. 각 세계의 국내를 얘기하는 거예요. 국내에서도 보통은 경제적인 이유로 인한 이동이 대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이 인구 이동의 유형은 일단 실제 수업 시간에 공부했던 것처럼 개발도상국일 때하고 선진국일 때가 좀 달라요. 일단 개발도상국이라는 것은 한참 산업화가 되고 있고 여러 가지 경제 발전이 이루어지고 있는 시기를 뜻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농사를 짓던 농업 인구들이 도시로 이동해서 2차 산업이나 3차 산업에 종사하는 경우가 왕왕 생기는데요. 그래서 농촌을 떠나서 이자 떠난다. 이사할 때 이 알고 이 아니야. 자, 농촌을 떠나서 향도, 향숙이 아닙니다. 자, 왜 이래? 향수 아닙니다. 자, 도시로 향한다 이런 뜻입니다. 이촌 향도 현상입니다. 뭐 예를 들면 국립중앙박물관이 이촌동에 있어요. 미안합니다. 자, 그리고 선진국에서는 이미 개발이 많이 된 지역에서는 대도시의 인구가 오히려 이촌향도 현상으로 건너갔던 대도시의 사람들이 오히려 복작복작해진 그 대도시에서 살기 힘들다고 봤던 사람들이 오히려 농촌으로 쾌적한 공간으로 이동하는 역도시화, 역도시화 아니야, 역도 아니라고, 역도시화 현상이 생깁니다. 도시화의 반대라는 뜻이죠. 이런 보충 설명이나 이런 활동에 대한 부분은 여러분들이 디지털 교과서로 한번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번 거꾸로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